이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답니다. 하나는 육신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성령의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의 사람은 말 그대로 육신에 속해서 육신의 지배를 받고 육신에 관한 일만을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키죠. 어떤 육신에 관한 일일까요? 어떻게 해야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아프지 않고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남보다 좋은 집에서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자동차를 타고 인정받고 사랑받고 멋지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명예와 부와 권세를 어떻게 해야 이룰 수 있을까? 온통 관심이 우리의 몸, 내 이름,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형편, 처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위치, 남들로부터 받는 시선, 온통 이 외적인 바깥적인 조건에 맞추어 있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것들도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하고 또 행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맞아요. 그러나 여러분, 사람은 육신만 있는 게 아니죠. 인간은 동물과 다릅니다. 사람은 짐승처럼 몸뚱아리만을 위해서 본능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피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아멘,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처럼 행동하고, 하나님처럼 선을 행하면서 복된 존재로 살아가도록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렇게 인간을 피조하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사귀고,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영적인 사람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위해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사람을 창조하실 때 불어넣어 주신 거죠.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살아있는 영이, 성령의 사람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사람은 육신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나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만 깨져버리고 말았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창세기 6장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피조된 사람인데 그 죄 때문에 모든 생각하는 것이 죄, 행동하는 것이 죄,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더 이상 인간과 함께할 수 없는 성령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오늘 성경 로마서 8장 6절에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7절과 8절에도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우리에게 증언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또 새가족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사람이 잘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육신이 건강해야 돼요. 잘 음식도 먹고, 이왕이면 좋은 옷도 입고, 외모도 이왕이면 잘 건강하게 운동도 하고 잘 가꾸면 얼마나 멋있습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칭찬도 받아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게 얼마나 좋아요. 좋은 자동차를 타고 여유 있게 맛있는 음식점에 가서 음식도 나누고 교제하고, 통장 잔고에도 부족함이 없어야 불안하지 않죠. 그런데 육신의 본질이 뭔지 아십니까? 영원하지가 않아요. 언젠가는 다 썩어지고 낡아지고 부패하고 소멸하는 게 육신의 특징이고 본질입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보약도 먹고 운동도 하고 예뻐지려고 성형까지 했는데 나중엔 그 가꾸던 몸이 다 어떻게 됩니까? 세월이 지나가 보세요. 다 흐물흐물해집니다. 여기저기 아파오는 데가 있어요. 늙고 병들고 썩어지고 부패하는데 몸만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좋은 옷도 시간이 지나가 보세요. 비싸게 사준 그 명품 옷도 시간이 지나면 다 낡아지잖아요. 처음에 새 집 들어갈 때 기분 좋았는데 1년, 2년, 3년, 10년 지나보세요. 낡아지죠. 최신 전자제품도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지나가 보세요. 최신형 전자제품이 나오면서 금세 중고가 돼요. 명예도 권세도 사람들의 인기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다 거품처럼 낡아지고 사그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그렇게 쉽게 마약에 빠져들고 노출되는 거죠. 사람들의 인기를 먹고 사는 직업인데 그 사람들의 시선과 인기가 언제까지 이어질까? 혹시 누가 나를 몰라보아 줄까? 두려운 거예요. 앞에서는 환하게 웃는데 뒤에 가서는 공허한 겁니다. 그래서 마약을 찾는 거예요. 육신이 주는 즐거움과 기쁨은 언젠간 낡아지고 소멸하고 썩어지고 부패하니 권태로운 거죠. 피로감이 있어요. 만족을 주는 것 같은데 참 만족을 주지 못하니 공허해서 권태로운 거예요. 육신이 주는 더 큰 즐거움이, 더 큰 쾌락이 어디 있는지 찾아 헤매고 다니는 거예요.
전도서 1장 8절 말씀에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남부럽지 않게 사회에서 노력해서 성공해 명성을 이룬 사람도 뉴스에 보잖아요. 왜 그렇게 어리석은 일을 하고 일탈을 해서 나중에는 그것이 부끄러워 자기 생명까지 쉽게 끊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많지 않습니까? 육신은 즐기면 즐길수록 더 외롭고 공허하니까 더 큰 육신의 쾌락을 찾아 헤매다가 결국 파국을 맞이하는 게 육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론이에요. 결과입니다. 성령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본성이 하나님의 영, 성령과 함께 살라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 창조하신 목적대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참된 만족이 그 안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거예요, 우리 내면으로부터. 오늘 본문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오늘 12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성도들아, 하나님의 사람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우리가 다 빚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빚을 말합니까? 우리가 무엇을 빚졌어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다 빚을 진 사람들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았던 그 장막, 그 죄의 장막, 그 어두운 장막을 예수님이 오셔서 깨끗하게 치워버려 주셨어요. 죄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갈 수 없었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사귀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었던 그 죄의 문제, 그 무서운 죄의 문제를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죄의 대가인 죽음의 형벌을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속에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과 만나고, 아멘. 하나님과 예배하고, 아멘. 하나님과 교제하고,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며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다 방편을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에게 빚을 진 사람들이, 심지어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까지 부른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죄인인 우리들이 뭔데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기까지 가까이 가까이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거죠. 이 얼마나 굉장한 이야기입니까? 예수님 십자가 은혜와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웠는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정도로 여러분들을 이제 하나님과 가까이 가까이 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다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해 죽음의 형벌을 받으신 것도, 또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기까지 가까이 하게 하신 이유도 더 이상 여러분들이 육신의 사람으로 허망하게 살지 말라고, 육신의 사람으로 비참하게 살지 말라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여러분들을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 보세요. 권태롭지 않습니다. 외롭지 않아요. 항상 기쁨이 넘칩니다. 육신이 주는 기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은 만족감이 우리 영혼에 찾아옵니다. 여러분, 그 기쁨은 고갈되지 않을 뿐더러 공허하지도 않습니다. 더 이상 외로울 수가 없어요. 왜요? 로마서 8장 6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한번 맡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믿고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님께 여러분들의 인생을 지금부터라도 한번 맡겨보세요. 그러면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친구도 영원하지 않잖아요. 친한 친구도 언제 배신할지 몰라요. 친구라고 해서 섭섭하지 않게 합니까? 사람인데 언젠가는 친구도 섭섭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곤궁한 일을 만났을 때도 성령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변호사가 되어주신대요. 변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이야기. 아프고 힘들 때도 성령님께 맡기면 성령이 역사하시면 치료하는 의사가 되어주신대요. 어려운 일 만났을 때 성령님께 기도하면 상담가가 되어주셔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도 몰라 방황할 때 성령님께 맡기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지도해 가시는 가장 선한 좋은 교사가 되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심지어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내가 원하지 않는 고난의 길을 가고 고통의 길을 가고 실패와 낙심의 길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러한 길을 통하여 내가 육신으로 즐기던 이전의 모든 것을 포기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더라는 거죠. 이전에는 내 고집으로 살고 내 아집으로 살고 내 자존심으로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열매 없는 인생을 살아갔는데, 그러한 어려움을 통해서 이제는 내 모든 고집과 아집을 꺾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맛보아 알게 하기 위해서이죠. 성령님께서 원하지 않는 사람도 만나게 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일도 하게 하실 수 있어요. 십자가의 무거운 그 고난의 인생의 짐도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지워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일의 종국에는 여러분들로 하여금 더 이상 육신의 사람을 벗어버리고 성령의 사람으로 영적인 삶을 살면서 맛보는 그 기쁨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복음의 뜻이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16절부터 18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가운데 고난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 고난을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실 수 있어요. 그 고난을 통해 더 큰 영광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더 큰 영광을 주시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돈이나 명예, 권세, 인기, 건강도, 자녀들도 잘 되면 얼마나 감사하고 좋습니까? 하지만 성령의 사람이 되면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부족하다고 모자라다고 해서 내 인생은 절망적이다, 내 인생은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남들보다 풍족하면 하나님 영광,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나라 위에 선한 뜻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셨구나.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모든 일에 기뻐하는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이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아멘. 모든 것에 자족하고, 아멘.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 영광. 지난 금요일 경배와 찬양 기도의 시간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과 함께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금요 찬양팀 홀리 콰이어와 함께 중고등부 학생들이 함께 찬양을 하고, 성전의 의자에 어린 자녀들이 부모님 손 붙들고 성전에서 그 늦은 시간에 하나님 찬양하고 기도하는데 뒤에 앉아서 저도 함께 얼마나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그 시간, 그 밤에 가정이 무너지고 자녀들이 길가를 헤매면서 보아서는 안 될 것을 보고 들어서는 안 될 것을 들으면서 고통 가운데 헤매고 있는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이 성스러운 성전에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 여러분, 기도하면서 불렀던 찬양 가운데 꽃들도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었습니다. 이 찬양이 원래는 우리나라 찬양이 아니고 일본어 찬양, 일본어 가사, 일본어가 원제인 찬양이에요. 2003년에 일본의 어린이 성경학교에서 우치쿠시 치요시란 목사님이 작사한 노래로 일본의 원제목도 하나모 하나모 꽃도라는 찬양의 가사죠. 이 가사를 보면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가사가 참 복음적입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이 생명샘이 솟아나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나간다 할지라도 하늘이 열리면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성전에서 웃음소리가 터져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보게 될 날이 이를 줄로 믿습니다. 그 날을 기다리며 땅의 꽃들도 하늘에 있는 구름도 바람도 바다의 모든 생명들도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으로 찬양하라, 찬양하라, 주님을 찬양하라. 성스러운 찬양을 부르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그렇게 은혜의 예수님을 우리의 영혼이 하늘을 울리며 노래하며 함께 찬양하자는 거죠. 이 가사의 후렴 부분을 일본어로 부른 악보를 찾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모, 쿠모모, 카제모, 우미모, 카나데요, 카나데요, 예수오, 소라니 히비케, 우타에, 타마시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하나모 구모모 가제 가제모 무미요 가나데요 가나데요 예수오. 소라니 히비케 우타의 타마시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할렐루야. 우리 같이 한번 일본어로 찬양해 볼까요? <laughs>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하나모 구모모 가제 우미모 가나데요 가나데요 예수오 소라니 히비케 우타의 타마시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메구미요. 은혜를 은혜를 은혜를. 할렐루야. 우리 대구 칠곡의 모든 성도들은 이 찬양의 가사처럼 성령의 사람으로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노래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이 땅의 모든 생명들, 하찮은 들풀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찬양하고 그날이 오기까지를 기다리는 그 놀라운 영안이 다 활짝 열려서 성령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